안녕. 곰돌이의 생각에 곰생이야. 오늘은 MBC 전 기상캐스터 고 오요안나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. 어, 일단 작년 구월에 유명을 달리한 오요안나 씨의 명복을 빕니다. 어, 이 요안나 씨가 어, 작년 구월에 그 서울 가양대교에서 투신해서 이제 생을 마감했던 그런 사건이 있었어. 근데 사람들이 놀랐던 거는 그래도 우리나라의 공중파인 MBC 기상캐스터였거든, 요안나가. 그래서 어, 왜 갑자기 어, 그렇게 스스로 어, 생을 마감했을까에 대한 의문이 좀 많이 가졌었어, 당시에. 근데 최근에 이제 유서가 발견됐는데 어, 같은 엠비씨의 그 기상캐스터 네 명으로부터 어, 그 직장 내 따돌림을 당했다고 해. 그래서 어, 굉장히 좀 힘들었었나 봐. 그런데 어, 이게 요안나 같은 경우 엠비씨의 뭐 그 프리랜서로 이제 입사를 한 상태였어. 근데 이 직장 내 괴롭힘이 심해졌던 때가 한 이 년 전인가? 그 티비엔이란 방송에 그 유퀴즈라는 프로가 있단 말이야. 그 유재석이랑 그 조세호가 사회 보는 그 프로인데 이제 좀 여러 좀 화제 인물이나 좀 유명 인사들을 섭외해서 같이 이제 토크쇼하는 그런 얘기란 말이야. 근데 이제 요안나가 다른 이제 기상캐스터들이랑 같이 그때 출연을 했었어. 그리고 나서 더욱더 뭔가 그런 직장 내 따돌림이 굉장히 심해졌다고 해. 근데 아무래도 기상캐스터들이 다 여자다 보니까 그 뭔가 질투 이런 게 좀 더 있었겠지. 후배로 들어온 요안나가 막 유퀴즈도 나가고 하다 보니까 어, 그러한 뭔가 특히 여자들은 그런 좀 질투가 심하잖아. 그래서 그런지 더욱 요안나를 못 살게 굴었던 것 같아. 그래서 지금 요안나를 괴롭혔던 그 네 명에 대해서는 그 인터넷 나무 위키에 오 요안나 검색을 해서 들어가면은 그 이름이 다 나오거든. 지금 가해자로 추정되는. 어, 그래서 한번 누군지 뭐 궁금한 사람은 보면 되고. 아, 그래서 나는 좀 이번에 어떤 얘기를 해보려고 하냐면 너무 마음이 아픈 거야, 솔직히. 아, 왜 이렇게 어? 같은 기상캐스터끼리 어, 이렇게 서로 질투를 하고 또 어떻게 보면 왕따를 시켜가지고 어, 이렇게 사람을 힘들게 하고 이게 괴롭혔을까라는 생각이 일단은 들면서, 아, 그렇다면 왜 이러한 괴롭힘과 힘든 상황에서도 아, 왜 요안나는 그만두지 못했을까라는 생각도 들더라고. 솔직히 그런 거 있잖아. 예를 들어 뭐 남자라면 군대를 다 다녀오긴 하지만 군대에서는 솔직히 뭐 선임이 나를 괴롭혀도 내가 그거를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. 군대는 의무적으로 이제 뭐 복무기간이 있기 때문에 어찌됐든 내가 뭐 아무리 선임이 괴롭혀도 내가 뭐 어떻게 선임한테 잘 보이든 아니면 내가 그걸 참아내든 간에 그 기간은 어떻게든 내가 견뎌내야 되잖아. 국가에서 지정한 의무 기간이기 때문에. 직장 같은 경우는 사실 군대가 아니다 보니까 솔직히 내가 마음 먹으면은 아무 때나 나올 수 있잖아, 솔직히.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지금은 이제 요안나 얘기를 내가 제외하고 그냥 일반적인 경우로 얘기를 할게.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회사 다니게 되면 뭐 대부분 경험하겠지만 뭐 여러 가지로 뭐 처우가 안 좋다든가 아니면은 누군가 날 괴롭힌다던가 뭐 날 따돌림한다던가 아니면은 뭐 윗 상사와의 관계가 안 좋다던가 아니면 뭐 등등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회사를 진짜 다니기 싫은 경우 있잖아. 그럴 때는 나오면 되잖아, 솔직히. 내가 퇴사하면 되는 거잖아, 그치? 내가 퇴사한다는데 뭐 누가 나 잡진 않잖아, 그치? 내가 더 이상 마음이 떴다는데 회사에. 그런데 일반적으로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사를 대부분 잘 그만두지를 못해. 그러니까 일단은 만약에 내가 혼자 산다? 혼자 살고 가족도 뭐 예를 들어 아예 뭐 다른 나라에 살거나 뭐 그래. 그래서 완전 거의 내가 독립체인 그런 상황이야. 그러면은 예를 들어 누가 날 괴롭히거나 그래, 회사에서. 그러면은 아, 이제 더러워서 못 해 먹겠네 하면서 당장 그만두면 돼. 당장 그만두면 된다고. 누가 뭐라고 할 거야. 내가 그만둔다는데. 그리고 그만두고 나서 날 괴롭혔던 그놈들 내가 뭐 경찰에 고소하거나 아니면 내가 직접 복수하거나 하면 되겠지. 근데 혼자 막 그렇게 독립체로 사는 사람이 사실 많지는 않거든. 생각을 해보면 그렇게 많진 않아. 어, 그래서 이 그만두지 못하는 이유가 일단은 두 가지로 나눠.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서 나눠지냐면, 그러니까 결혼을 안 한 미혼일 때와 결혼을 한 기혼일 때의 경우로 나눠지거든. 그러니까 일단 미혼일 때의 경우를 좀 얘기를 해보면 아직 결혼을 안 한 상태야. 근데 어, 그 사람이 예를 들어 좀 되게 좋은 직장에 갔어. 그러니까 좋은 직장이라고 하면 뭐 부모님들이 뭐 선망하는 그런 공무원의 직업이든 아니면 대기업이든 아무튼 좀 남들이 보기에 우월한 그런 좋은 기업에 갔어. 근데 다녔는데 너무 안 맞는 거야. 아까 뭐 예를 들어서 누군가 날 되게 집단적으로 날 괴롭혀. 그러면 내가 그만둘 수 있을까? 이게 참 애매한 문제인데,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도 전에 이제 내가 삼십사 번 영상인가 보면은 나도 대기업에 다녔다고 이제 그 내용 내가 적은 그 영상이 있어. 근데 나도 이제 대기업 다닐 때 나는 문제가 뭐였냐면 너무 적성에 안 맞는 거야. 그러니까 사람도 좋고 뭐 월급도 뭐 괜찮고 한데 적성에 너무 안 맞아, 적성에. 그래서 일 년을 다니고 도저히 못 다니겠는 거야, 그 회사를. 그래서 하, 난 이, 여기는 분명 난 그만둬야겠다고 생각을 했어. 근데 내가 이제 그만둘 결심을 나 혼자는 했는데 막상 이제 인사팀이나 내 팀장한테 당장 내일 가서 저 그만 다닐게요라고 말할 용기가 안 나는 거야. 아, 왜 그 용기가 왜 안 나는지 알아? 그러니까 내 결정은 이미 서 있는데 왜 용기가 안 나는지 알아? 어, 부모님 때문이었어. <laughs> 부모님 때문에 내가 용기가 안 났어. 왜냐면은 내가 부모님한테는 이제 아까 말했듯이 대기업 갔다고 했잖아. 그러니까 부모님은 이제 주변 사람들이나 뭐 친척들한테 아니면 뭐 부모님이 다니는 회사 사람들한테 아, 우리 아들 뭐 여기 대기업 들어갔다고 막 이제 자랑을 많이 했단 말이야. 그러면서 이제 부모님들은 자랑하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. 아들이 뭐 좋은 기업 가고 하면은 이제 그렇게 이제 떠벌리고 아무튼 부모님은 했는데 <laughs> 내가 갑자기 여기서 갑자기 그러니까 부모님과 상의도 없이 통보를 해버리는 꼴이지. 내가 이제 그냥 퇴사를 했습니다라고 하는 꼴이 되니까. 하, 근데 그게 너무 두려운 거야. 부모님을 볼 면목이 안 서는 거야. 아, 부모님이 너무 나한테 기대를 하고 내가 이 직장 대기업 다닌다고 해서 정말 좋아하셨는데, 아, 내가 그만두고 내가 부모님한테 내가 무슨 면목으로 그만뒀다고 말을 할까? 그러니까 내가 그 면목이 안 서는 거야, 부모님을 볼. 그러니까 내 결정은 문제가 없어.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혼자 살고 뭐 진짜 부모님이 아예 관련이 없이 그냥 나 혼자 독립체로 산다고 하면은 당장 내일 그냥 인사팀에 아 그만두겠다고 그냥 사표 던져버리고 나오면 되는 거거든. 문제가 굉장히 간단해. 근데 이 부모님이 나에 대해서 기대했었고 내가 대기업 다니는 거를 부모님이 너무나 좋아하시는 그 모습을, 그 표정을 아니까 아, 이걸 말을 못 하겠는 거야. 막 이게 진짜 막 아, 이미 나는 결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말을 못 하겠는 거야, 회사에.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지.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미혼 같은 경우는, 아직 결혼을 안 한 경우는 부모님의 기대, 어, 그게 하, 좀 되게 커. 그래서 예전에도 사실 뭐 가끔씩 뉴스 기사에 나잖아. 뭐 공무원들이 그 초임, 그러니까 갓 들어온 공무원들이 뭐 업무 강도나 아니면은 그 자기 위에 상사가 이상한 사람 만나가지고 도저히 못 버티고 아예 그냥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경우가 몇 번 있었거든, 최근에도. 근데 그 사유를 보면 대부분 그거였어. 아, 부모님이 나 공무원 됐다고 되게 좋아하시고 되게 기대를 많이 하셨는데 내가, 내가 이렇게 괴롭힘 받는 상황도 사실은 부모님은 모르시고 내가 여기 공무원 생활 잘 하는 걸 알고 계신데 난 도저히 못 버티겠다. 부모님의 기대는 저버리기 싫은데 퇴사를 그래서 못 하겠는데 그래서 나는 죽어도 못 다니겠다는 그런 경우 때문에 이렇게 좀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이제 그런 갓 초임 그런 공무원들도 많았어. 그래서 하, 참 부모님의 기대 이런 부분이 참 이제 <laughs> 어찌 보면은 짓누르는 거지. 퇴사도 마음대로 못하게 되는 그런 부분도 있어서 좀 안타까운데, 아, 그래서 나는 뭐 만약에 이 영상을 부모님 세대들이 본다면은 좀 한마디만 좀 전하고 싶어. 혹시 그 아들이나 딸들이, 자식들이 회사를 다니고 있는데, 뭐 예를 들어 좋은 회사를 다니고 있다고 쳐. 그런데 어느 날 딱 봤는데 너무 안색이 안 좋고 그래. 그래서 뭐 왜 그러냐 물어봤더니, 아, 회사가 너무 힘들다, 뭐 이런저런 이유로 힘들다, 그래서 도저히 못 다닐 것 같다, 어, 죄송합니다 라고 했을 때, 아, 그냥 인정해줘. 어, 그만 다니라고 말을 해줘. 그게 맞아. 그 사람이, 그 자식이 그만둬야겠다, 그 좋은 회사를 그만둬야겠다라고 결정까지 한 이 시점에서는 그동안 알게 모르게 너무나 많은 사건들을 갖고 있었어. 회사에서 너무나 많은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, 그래도 불구하고 부모님을 깊이 생각해서 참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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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다가 이제서야 도저히 더 이상은 내 목숨이 날아갈 것 같은 상황에서 말하는 거니까 더 이상 못 다니겠다고. 그럴 때는 부모님들은 그냥 그래, 그동안 수고했어, 어, 잠시 여행 갔다 오면서 좀 쉬어 라고 말을 해준 게 좋아. 그게 아니라 너 이 자식아, 너 그 좋은 기업 어? 들어갔으면서 그것도 못 버텨? 우리 부모 세대는 어? 그런 거 다 버티며 살았어. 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. 음, 그런 얘기 하지 마. 음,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 아들, 딸들이 이제 그만 다녀야겠다고 생각을 했겠어. 어, 다 나름 고충이 있었는데 부모님의 그 기대를 저버리지 않기 위해서 그래도 꾸역꾸역 다녔던 거니까 더 이상 못 다니겠다고 하면 그냥 그걸 인정해주면 좋을 것 같아. 음. 그렇고, 그다음 두 번째, 기혼인 경우, 그러니까 결혼한 경우 같은 경우는 아내도 있고 자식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 가족을 위해서 이제 아무리 진짜 회사에 꼴 보기 싫은 일이 있다고 하더라도 도저히 못 나오는 거야. 책임감 때문에. 와이프와 자식들을 먹여 살려야 되잖아. 그래서 하, 도저히 못 그만두는 거야. 어, 그런 부분 때문에. 그래서 그러니까 무조건 이제 정년까지 다닌다고 생각하는 거지. 결혼한 상태에서는. 어, 그 책임감 때문에, 가족 부양해야겠다는 생각 때문에 무조건 책임감 갖고 다니는 거야. 회사에서는 별일 다 겪겠지. 뭐 상사한테 깨지고 욕먹고 뭐 이런 일이 뭐 비일비재해도 집에서는 그런 얘기 전혀 안 하고 그냥 가족들과 자식들을 위해서 다니는 거야. 어, 계속 다니는 거야. 그래서 못 그만두는 거야. 어, 왜냐면 나이 들수록 자신을 불러주는 곳은 점점 줄어들거든. 결국에는 회사를 그만두는 데 있어서 나 혼자라면 그만두겠지만 부모님이랑 가족이 같이 엮여 있기 때문에 막상 내가 결정을 했어도 그 부모님이 나에 대해 갖고 있는 기대, 또 가족이 나에 대해 갖고 있는 기대, 이런 것 때문에 내 마음은 정말 이 회사가 아 정말 지옥이고 정말 구렁텅이 같아도 그만두지 못하는 이유들이 있는 거야. 어, 그래서 하, 일단은 뭐 좋은 동료를 만나는 게 참 좋지. 뭔가 일하다가 뭔가 이제 가끔씩 이제 좀 쉴 때 한 뭐 두 시간 정도 일하고 좀 쉴 때 커피 한 잔 마시자고 해가지고 그냥 마음 터놓을 수 있는 동료랑 스몰 토크 하면서 커피 마시면서 그렇게 한 십 분 정도 얘기하다가 들어오고 이런 동료가 있는 게 가장 좋지. 어, 그래서 참 동료를 잘 만나는 것도 직장에서 참 진짜 행운인 것 같아. 그러면 또 뭔가 내가 힘든 일이 있어도 뭔가 그 동료와 털어놓으면서 또 해결이 될 수 있는 부분이고 하니까. 어, 그래서 오늘 이상 곰돌이의 생각은 여기서 마칠게. 안녕.